누가복음 12장 35절 말씀 다 같이 시작. 허리에 등불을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아멘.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아멘.
그러면 등불을 우리가 켜고 서 있으려면 마태복음 25장 1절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으니, 그죠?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천국은 마치 신랑을 맞으러 나간 처녀인데 등을 가지고 나갔대. 등.
아멘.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등을 왜 가지고 나갔겠어요? 불을 켜려고 가져나간 거죠.
아멘.
근데 그 중에 슬기로운 처녀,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준비했죠.
아멘.
미련한 처녀는 등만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5장 1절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자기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등을 켜고 서 있으라 했으니까 우리는 그 등에다가 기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아멘.
예. 천국이라는 것은 신랑을 기다리는 생활이에요.
아멘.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는 생활이에요.
아멘.
그 등만 가지고 있다. 신랑이 맞으러 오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오라 할 때 그들이 기름을 준비한 자들은 불을 밝혔죠. 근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 우리의 등이 꺼져가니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되죠.
아멘.
그날에 주님이 오신 그날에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 이러지 말고 여러분들 살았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기간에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아멘.
잠언 20장 27절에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아멘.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시느니라. 우리가 거듭난다는 것은 영으로 살아난다는 거예요.
아멘.
영으로 살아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거듭난다는 것은 영으로 살아난다는 것은 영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채널이다. 그럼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죠.
아멘.
MBC 뉴스 보려면 몇 번 틀어야 돼요?
11번.
근데 MBC 뉴스 봐야지 했는데 KBS 이 방송 틀어놓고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그 거듭난다는 것은 영이 살아나는 거라 그랬어요.
아멘.
거듭난다는 것은 영이 살아나는 건데 거듭남이 뭐라 그랬어요? 헬라어로? γεννέται ἄνωθεν.
네.
네, γεννέται ἄνωθεν이에요. 거듭난다는 것이 γεννέται
아노텐.
이 겟넥대라는 것은 누구누구가 낳게 해주신다. 아노땐 위로부터. 여러분, 거듭난다는 것은 내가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거듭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니고데모가 율법 학자면서도 예수님께 와서 말했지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다시 그러면 어머니 태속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물과 영으로 나지 아니하면, 거기에는 성령이라고 나와 있는데 영입니다. 영. 우리가 물로 난다는 것은 어머니 뱃속에서 탯줄을 끊고 나오죠. 양수를 터치고 나오죠. 그 다음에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바로 이 등을 켜고 서 있는 생활.
아멘.
이것이 바로 영으로 거듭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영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맛볼 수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끝까지 빛을 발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누가복음 12장 54절 한번 말씀 볼까요? 12장 54절 바로 옆에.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여러분들, 구름이 서쪽에서 일면 소나기가 온대요. 이거 이유는 지구가 좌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또 55절 시작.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너희가 세상의 이치는 이렇게 잘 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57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찌하여 너희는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아니하느냐.
56절에도 너희가 이제 보세요. 54절부터 구름이 서쪽에서 일면 소나기가 온다. 그 다음에 남풍이 부는, 남풍은 따뜻한 바람을 얘기하는 거거든. 따뜻한 바람이 보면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너희가 세상의 이치는 그렇게 잘 알면서 내가 온다는 그때를 왜 너희들은 준비하지 않고 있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예수님은 왜 오신다?
혼인하기 위해.
혼인하러 오신다. 그러면 36절 36절, 12장 36절 시작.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여기에 번역이 죄송한 말씀이지만 상당히 오래된 번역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너희의 주인이 어디서 돌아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혼인집에서.
네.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같이 되라. 근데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옵니까? 아니면 혼인 때문에 돌아옵니까?
혼인 때문에.
주인이 그럼 우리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다시 돌아오실 때 혼인 집에서 돌아와요? 혼인 때문에 돌아와요?
혼인 때문에.
네, 여기에는 에크라는 에크 때문에가 써 있는 거예요. 때문에. 근데 이건 두 가지로다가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에 문맥으로 볼 때는 에크는 어디로부터 라는 뜻도 있고 뭐뭐 때문에 뭐뭐 하려고 이런 뜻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문맥에 맞춰서 번역을 해야 되는데 에크가 여기 쓰여져 있습니다. 너희 혼인 때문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예수님께서 일곱째 나팔에 강림하실 때에 먼저 강림하시고 심판이 있고 그 다음에 혼인하신다 그랬잖아요.
아멘.
혼인 때문에 돌아. 예수님께서는 혼인하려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공중에 다시 오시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시는 게 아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확실히 알아둬야 된다. 혼인 때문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그에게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같이 되라.
아멘.
또 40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준비하고 있어라. 준비하고 있는 자가 뭐냐면 곧 그에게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준비하고 있는 사람.
아멘. 아멘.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42절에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면 깨어있어라. 준비하고 있어라. 그가 혼인 때문에 돌아올 때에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같이 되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너희들 정신 좀 차리고 있어라.
아멘.
내가 왜 오는지, 내가 왜 다시 오는지, 너희들 지금 합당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너희들이 좀 생각해봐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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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있어라.
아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너희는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보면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아멘.
소멸하지 말며 제발 그 성령을 유지 좀 하고 있어라.
아멘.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그 소멸하고 똑같은 내용의 단어가 너희의 기름을 우리에게 좀 나눠달라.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니까 바로 그 소멸하지 말며 스백님이 똑같은 단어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즉, 첫째, 정신 좀 차리시고 그 주님이 왜 오시는지, 혼인 집에서 돌아오시는지, 혼인 때문에 오시는지 분명히 정신 차려서 그걸 알고, 그 다음에 그거를 혼인을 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걸 준비하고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라. 정신줄 놓지 말고.
아멘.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그 12장 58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그냥 이 성경 구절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58절 시작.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아멘.
아멘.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그러면 심판관으로 오시는 분이
예수님.
예수님이죠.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써라. 길에서. 여러분들 준비할 수 있을 때에 준비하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형제에게 원망할 일이 생겼거든 빨리 가서 화해하라는 말씀이에요. 형제 사랑에 문제가 생기면 갈 곳이 어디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형제 사랑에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불지옥에 들어가게 되고.
아멘.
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형제 간에 화목하지 못하고 원망 들을 일이 생겼다면 길에서 여러분들 법관의 앞에 가서 딱 서는 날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예요.
아멘.
거기 심판대에 서면 기회는 없습니다.
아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법관 앞에 가서 설 때에 설 때까지 그 가는 길에서 여러분들 화해하기를 힘쓰라.
아멘.
이 말씀인 거예요.
아멘.
예. 재판날 전에, 그 전에 재판받는 날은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주님이 그 부활에 대해서 나왔을 때도 주님이 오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있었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주님이 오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는 살아남은 우리도 예, 영의 몸으로 변화되어 공중에서 주를 영접
영으로 변화. 영접.
영접?
만나리라.
영접이라는 것은 내가 가만히 있는데 손님이 오시는 겁니다. 오늘 여기 귀한 손님들 오셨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었어요. 이분들이 오셨을 때 우리가 영접하는 거지만 거기에는 분명히 아판테시스, 무슨 어떠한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거예요.
아멘.
우리들은 이 땅에서 공중으로 올라가고 주님은 셋째 하늘에서 공중으로 오시고 해서 함께 만나는 거예요.
아멘.
예.
만나.
그때 만나게 하시리니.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령의 기름이 충만했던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실 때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복, 무슨 복이다 그게? 마카리오스의 복. 예, 주님과 나 사이에 장애물이 없다. 직선의 복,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예수님께서는 히브리서 2장 11절 12절에 예수님께서 꿈을 말씀하셨어요. 거룩하게 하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거룩하게 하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여러분들, 거룩하게 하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한 근원에서 난지라.
아멘.
한 근원. 예수님과 성도들이 한 근원에서 났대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그러면 부끄러워 아니하셨대.
형제라. 아멘.
그러면 히브리서 12장 2절 우리가 잘 아는 거죠. 믿음의 창시자요 종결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거기서 기쁨이 카라 그랬잖아요. 여성명사.
아멘.
그 앞에 있는 그 너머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참으사.
아멘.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는 것은 한 근원에서 났기 때문에 형제라 부른다. 근데 그분의 꿈이 있어요. 그분의 꿈은 우리 히브리서 2장 12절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2절, 신약성경 354페이지. 354페이지 히브리서 2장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제가 좀 전에 드린 말씀 여기 그대로 써있죠?
아멘.
네, 성경입니다.
아멘.
성경에서 말씀하셨어요.
아멘.
12절 시작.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의 교회 중에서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니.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 바로 형제들이 누구예요?
아멘.
교회, 성도들의 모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 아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그러면 내 형제들, 그 다음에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따로따로가 아니라 동격이다.
아멘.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교회 한가운데서 찬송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꿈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영광의 찬송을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예배 때마다 찬송 부르고 하죠. 근데 영광의 찬송을 언제 부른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계시록 19장 6절. 할렐루야. 우리 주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셨도다.
통치하셨도다.
어린 양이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우리가 찬송 부를 수 있는 그날은 할렐, 너희는 자랑하라 뽐내라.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뽐내라.
우, 너희는 야, 야훼 하나님. 우리가 자랑하고 뽐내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혼인할 수 있는 그날, 혼인잔치 날이 바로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날인데, 우리가 그날에 함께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그날에 함께하고 싶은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꿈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의 일만 하렵니다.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라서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하시는 이들을 불러 모으셔서 은혜 자리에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등불을 켜고 서 있는 정신 차린 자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초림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혼인때문에 다시 오심을 확실히 알고 준비하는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주의 종들을 이곳에 보내셔서 은혜 나눌 시간 허락하셨사오니 함께 성령에 잠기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근원에서 난 자들이 교회 한가운데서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그날을 기대하며 다가오는 시대를 준비하는 이 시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하며 기름 준비해야 하는 이유를 밝히 알고 정신 차리기로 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예배자들과 또 각처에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믿음의 형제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